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서울에 사는 청년이라면 이건 꼭 주목해주세요. 매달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을 저축하면 서울시가 같은 금액을 더해주는 희망두배 청년통장이 시작됐습니다. 예를 들어 월 십오만 원씩 삼 년간 저축하면 총 천팔십만 원의 이자까지 작은 금액으로 큰 자산을 만드는 기회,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됩니다. 올해도 많은 청년들에게 희망의 씨앗이 되어주길 바라봅니다. 이제 자격 조건도 알아볼까요? 먼저 나이 요건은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 출생한 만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사이의 청년입니다. 주소는 주민등록상 서울시 거주자여야 하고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세 개월 이상 일한 이력이 있어야 해요. 알바나 프리랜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본인 세전 소득이 월 이백오십오만 원 이하, 부모나 배우자의 연소득이 일억 원 이하, 재산은 구억 이하로 조건을 맞춰야 합니다. 조금 까다로워 보여도 하나하나 확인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필요한 서류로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재직증명서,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 그리고 통장 사본이 있어요. 온라인 신청은 피씨 전용으로 서울시 자산형성지원사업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모바일은 안 되고 암호파일 제출하면 자동 탈락이라는 점도 꼭 기억해주세요. 신청 기간은 유월 구일부터 이십일 오후 육 시까지예요. 경쟁률이 평균 사 대 일 이상으로 높으니 일찍 신청하는 게 유리하겠죠? 이 통장은 단순한 적금이 아니에요. 매달 십오만 원씩 저축하면 서울시가 같은 금액을 더해줍니다. 이 년간 유지하면 총 칠백이십만 원, 삼 년간 유지하면 천팔십만 원의 자산을 만들 수 있어요. 본인 저축분에는 이자가 붙고 서울시 매칭 금액엔 이자는 없습니다. 단, 자동이체 실패하면 탈락될 수 있으니 마이페이지에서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자산 형성의 든든한 첫걸음, 희망두배 청년통장이 함께합니다. 중간에 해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의하셔야 해요. 거주지를 서울 밖으로 옮기거나 자동이체가 누락되거나 세 개월 이상 무직 상태가 되면 매칭금은 받을 수 없어요. 그 외에도 금융교육 미이수, 허위 서류 제출 등도 사유가 됩니다. 이런 경우엔 본인 저축금과 이자만 받을 수 있고 서울시의 지원금은 모두 환수되죠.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끝까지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모은 돈은 어디에 쓸 수 있을까요? 전월세 보증금, 학자금 상환, 창업자금, 결혼준비 등 사용처는 자유롭습니다.
예금, 적금, 주식 투자 등 자산 관리에도 쓸 수 있고요. 증빙이 필요 없어서 본인의 필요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어요. 정말 실용적이죠? 미래를 위한 든든한 시작, 지금 바로 준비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몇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 소득 기준이 세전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오만 원으로 소폭 완화됐고요. 접수 기간도 유월 구일부터 이십일까지로 확정되었죠. 그동안 대략적인 시기만 있었는데 이렇게 구체화된 덕분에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게 됐어요. 더 많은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열린 제도 잘 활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신청 전에 꼭 체크해야 할 것들입니다. 먼저 자격 조건, 나이, 거주지, 근로, 소득, 재산 조건 모두 충족하는지 확인하고요. 서류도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신청 일정은 유월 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조기 마감 가능성도 염두에 두세요. 그리고 신청은 반드시 피씨에서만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해주세요. 희망두배 청년통장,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